쥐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준비 철저. 금전운. 오늘은 철저한 준비와 세심한 계획이 금전운을 좌우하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사전에 재정 계획을 꼼꼼히 점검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실수까지 대신 챙겨야 할 수도 있으니 준비와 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건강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틈틈이 긴장을 풀어주는 활동을 하세요. 규칙적인 조깅은 심폐기능 강화와 혈액순환 촉진에 뛰어나 체력 증진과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작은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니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하세요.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특히 오늘은 귀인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 힘으로 문제를 풀어야 하는 날입니다. 직업운. 업무에서는 철저한 준비와 세밀한 실행이 필수입니다. 각 단계마다 꼼꼼하게 점검하며 진행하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하나씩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일들이 한꺼번에 몰려와 정신이 분산되기 쉬운 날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네이비 블루입니다. 집중력과 안정감을 높여주어 준비와 계획을 철저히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사, 칠, 십삼. 계획, 신중함, 실천을 상징하는 숫자들로 오늘의 철저한 준비를 더욱 강화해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는다. 오늘은 철저한 준비와 세심한 계획이 복을 부르는 열쇠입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배려 좋음. 금전운. 오늘은 배려와 나눔의 마음이 오히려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흐름입니다. 작은 금전적 양보나 타인을 돕는 행동이 돌고 돌아 당신에게 더 큰 복으로 되돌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이익만을 따지기보다는 정을 나누는 데서 운이 피어납니다. 건강운. 몸 상태는 안정적이며 정서적인 안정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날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따뜻해지는 일들, 가족을 챙기거나 친구를 배려하는 행동이 오히려 내 에너지를 회복시켜줄 수 있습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에게 조금 더 다정하게, 조금 더 배려 깊게 다가가는 것이 관계의 복을 깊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작은 관심 한마디, 따뜻한 눈빛 하나가 큰 감동으로 돌아올 수 있는 하루입니다. 싱글은 배려심 있는 모습이 매력으로 비칠 수 있어요. 직업운. 직장 내에서 주변을 배려하는 태도가 인맥운을 높이고 복을 부르는 원동력이 됩니다. 무조건 앞서기보다는 팀워크와 협력을 중시할수록 일이 부드럽게 풀리고 신뢰도 쌓일 것입니다. 오늘은 혼자보다 함께가 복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피치 오렌지입니다. 따뜻함과 조화의 기운을 불어넣어주며 배려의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표현하도록 돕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이, 육, 구. 화합, 공감, 나눔의 기운을 가진 숫자로 배려가 복이 되는 흐름을 더욱 강하게 이끌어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배려는 손해가 아니라 가장 지혜로운 복의 씨앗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행동하세요. 오늘의 배려는 내일의 큰 복이 됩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차분하게. 금전운. 오늘은 충동적인 지출이나 무리한 투자보다는 차분한 관리와 점검이 필요한 날입니다. 계획 없이 움직이면 손해를 보기 쉬우니 꼼꼼하게 따져보고 여유 있게 대응하는 태도가 금전운을 안정시키는 비결입니다. 건강운. 몸 상태는 무난하지만 바쁜 일정 속에서 마음의 여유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심리적 안정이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한 템포 느리게 움직이며 휴식 시간을 의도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감정의 파고가 높아질 수 있는 하루지만 말과 행동을 차분히 다듬는다면 오히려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연인 간에는 오해가 생기기 쉬우므로 급하게 다그치지 말고 조용히 들어주고 따뜻하게 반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직업운. 업무에서 중요한 판단이나 의사결정이 필요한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감정적 반응보다 이성적으로 차분하게 접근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오늘은 속도보다 정확성과 안정성이 복을 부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그레이시 블루입니다. 차분함과 집중력을 높여주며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게 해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사, 팔, 십. 안정, 신중함, 이성을 상징하는 숫자들로 오늘의 차분한 기운을 더욱 튼튼히 받쳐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조용할수록 깊고 느릴수록 멀리 갑니다. 차분한 태도가 오늘의 흐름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기회 열림. 금전운. 오늘은 기회가 열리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새로운 제안, 협력 요청, 수익 모델 등 금전과 관련된 좋은 흐름이 생길 수 있으니 문을 두드리는 이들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기회를 잡는 자가 복을 얻습니다. 건강운. 에너지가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날입니다. 몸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져 활동하기 좋은 시기이며 새로운 건강 루틴을 시작하기에도 적기입니다. 몸이 반응하는 만큼 꾸준함을 더하면 기운도 자연스럽게 상승합니다.
애정운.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의 기회가 열릴 수 있는 흐름이 있습니다. 소개, 우연한 만남, 가벼운 대화 속에서 마음이 열리는 순간이 생길 수 있어요. 커플은 서로를 이해하는 대화의 장이 열리면서 관계를 한 단계 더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적으로도 기회의 문이 열리는 하루입니다. 그동안 해온 일에 대한 제안이 들어오거나 당신의 노력을 눈여겨본 이가 긍정적인 변화를 제안할 수 있어요. 작은 변화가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 열린 자세로 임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골드입니다. 기회의 문을 밝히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강화해주는 색으로 운의 흐름을 더 부드럽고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일, 칠, 십. 새로운 시작, 기회 포착, 전환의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열린 운을 실현하는 데 힘을 실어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기회는 열린 문 앞에서 머뭇거리는 이가 아닌 과감히 들어서는 이에게 주어집니다. 오늘 당신에게 다가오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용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작은 성과. 금전운. 오늘은 큰 수익보다는 작지만 분명한 성과가 금전적으로 이어지는 날입니다. 눈에 띄지 않아 보여도 작은 수익이나 이득 하나하나가 쌓여 큰 복으로 연결될 수 있으니 성급한 판단은 금물입니다. 차곡차곡 쌓는 마음으로 임하세요. 건강운. 작은 습관을 바꾸거나 가볍게 실천한 건강관리가 의외의 만족과 효과로 돌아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일상 속 작은 변화에 집중하는 것이 건강운을 안정시키는 열쇠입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에게 한마디 칭찬, 작은 배려가 관계 개선의 씨앗이 되는 날입니다. 거창한 이벤트보다 진심 어린 소소한 행동이 감동을 전할 수 있습니다. 싱글도 가벼운 인사 한마디에서 인연의 실마리가 시작될 수 있어요. 직업운. 업무적으로는 큰 프로젝트보다는 작은 업무 하나를 성실히 해내는 것이 더 큰 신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결과보다 과정의 성실함이 복을 부릅니다. 작은 성과가 나중에 당신을 돋보이게 할 밑거름이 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브라운입니다. 따뜻하고 안정된 기운을 주며 작지만 실속 있는 복을 키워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삼, 육, 십일. 소소한 성취, 실속, 기초를 다지는 의미를 가진 숫자들이며 작지만 확실한 복을 돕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큰 복은 작은 성과의 반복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오늘의 사소한 성공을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그것이 내일의 기회를 부를 열쇠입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용기 필요. 금전운. 오늘은 망설이던 금전적 결정에 용기를 내야 하는 날입니다.
투자, 지출, 제한 등에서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다면 지나친 불안보다 신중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준비가 되어 있다면 한 걸음 내딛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건강운. 건강관리 역시 마음먹고 실천할 용기만 있다면 흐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미뤄둔 검진, 운동 시작, 식습관 개선 등 이제는 실행에 옮겨야 할 시점입니다. 작게라도 시작하면 몸도 빠르게 반응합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마음속 이야기를 용기 내어 표현하면 관계가 한층 깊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싱글은 고백이나 연락을 망설이지 말고 진심을 담아 한 걸음 다가가 보세요. 오늘의 용기가 새로운 인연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에서는 기존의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시도 자체가 복이 되는 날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당신의 잠재력이 빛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딥 레드입니다. 내면의 열정을 북돋아주고 결단과 행동을 촉진시키는 강렬한 에너지를 지닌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일, 오, 구. 시작, 추진력, 용기를 상징하는 숫자들로 오늘의 결정과 도전을 강하게 뒷받침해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용기 있는 자에게 먼저 찾아옵니다. 오늘 당신의 선택이 머뭇거림이 아닌 도전으로 기록되길 바랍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신중행동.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판단과 지출에 있어 특히 신중한 태도가 필요한 날입니다. 겉으로는 유리해 보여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손해가 될 수 있는 흐름이 있으니 충동적인 결정은 피하고 충분히 검토한 후 움직이세요. 건강운. 무리한 일정이나 지나친 활동보다는 몸 상태를 세심히 살피고 휴식을 잘 챙기는 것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작은 통증이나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오늘은 기본에 충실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말이나 행동이 예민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날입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한 박자 쉬고 신중하게 표현하는 자세가 관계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싱글은 너무 앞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직업운. 업무에서 중요한 결정이나 서류 작성이 있다면 작은 실수가 나중에 큰 문제로 번질 수 있으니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빠르게 처리하기보다는 정확하게 처리하는 것이 복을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속도보다 완성도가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차콜 그레이입니다. 냉정한 판단력과 차분한 에너지를 부여해 신중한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사, 칠, 십삼. 신중함, 균형, 실수를 줄이는 기운을 담은 숫자들로 오늘의 행운을 뒷받침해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신중함은 당신을 실수로부터 지켜주고 복을 더욱 단단히 잡아줍니다. 오늘은 한 걸음 천천히 그러나 정확히 나아가세요. 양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결실 맺힘. 금전운. 그동안의 노력이 드디어 눈에 띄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투자, 거래, 장기 프로젝트 등에서 작든 크든 결실이 맺히며 수익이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욕심내기보다는 현재의 성과를 차분히 받아들이는 것이 복을 더욱 키우는 길입니다. 건강운. 꾸준히 건강을 챙겨온 분이라면 몸 상태가 한층 가벼워지고 회복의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식습관, 운동 루틴 등을 잘 지켜왔다면 오늘 그 효과가 느껴질 수 있어요. 관리가 부족했다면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흐름이 따를 것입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이해가 더욱 깊어지며 관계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싱글은 오랫동안 지켜본 인연이나 지속적으로 연락한 사람과 진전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수 있어요. 직업운. 업무에서의 성실함과 꾸준한 노력이 인정받는 날입니다. 성과 보고, 평가, 제안 등에서 좋은 결과가 따라올 수 있는 흐름이며 새로운 기회를 위한 문도 자연스럽게 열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겸손함 속에서도 자신감을 보여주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와인 레드입니다. 깊이 있는 성숙함과 노력의 결실을 의미하며 오늘의 흐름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삼, 육, 십이. 성취, 열매, 안정의 기운을 담은 숫자로 노력의 결과를 복으로 이끌어주는 힘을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오랜 기다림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결실은 당신의 성실함이 만든 복입니다. 자신을 믿고 그 열매를 기쁘게 받아들이세요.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안전 먼저. 금전운. 오늘은 모험보다 안정적인 선택이 금전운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수익이 조금 줄더라도 리스크가 적은 쪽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는 신중히, 지출은 계획적으로 하며 무리하지 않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건강운. 몸을 너무 혹사하거나 과하게 활동하기 쉬운 흐름입니다. 운동, 이동, 일상생활에서의 안전사고에 주의가 필요한 날입니다. 평소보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이 건강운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애정운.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감정적인 충돌보다는 차분함과 안정감을 우선하는 것이 관계 복을 지켜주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지나친 기대나 강한 표현보다 따뜻한 배려와 신중한 말 한마디가 더 큰 사랑으로 돌아옵니다. 직업운. 업무에서는 완벽함보다는 실수를 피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체크리스트를 활용하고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이 실수 없는 하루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조금 느려도 안전하게 가는 것이 결과적으로 복을 남깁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그레이 베이지입니다. 차분하고 균형 있는 기운을 주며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게 돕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이, 사, 십. 조심, 균형, 현실적 판단을 상징하는 숫자들로 오늘의 안전 우선 흐름을 강하게 뒷받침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빠름보다 바름이 복을 부릅니다. 안전하고 신중한 하루가 당신의 운을 부드럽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특이 경험. 금전운. 오늘은 일상적인 방식이 아닌 예상치 못한 경로를 통해 금전적인 힌트나 기회를 얻게 될 수 있는 날입니다. 낯선 제안이나 새로운 방식의 수익 모델에 노출될 수 있으나 신중히 분석하고 열린 자세로 접근하면 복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 평소와는 다른 활동을 하게 되거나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운동을 시도해보거나 건강 관련 정보를 접하는 등 특이한 경험이 오히려 몸에 좋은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연인 또는 가족과의 관계에서 색다른 감정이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싱글은 예상과 다른 타입의 사람과 인연이 연결되는 흐름이 있으니 고정된 기준을 잠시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업무상에서도 새로운 방식이나 다른 사람의 독특한 접근에서 배울 점이 생기는 날입니다. 처음엔 낯설고 생소하더라도 기존의 틀을 깨는 경험이 오히려 발전의 계기가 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을 유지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보라색입니다. 창의성과 통찰력을 높여주며 색다른 경험을 긍정적인 기회로 연결해주는 에너지를 지닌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삼, 구, 십칠. 새로움, 변화, 직관을 상징하는 숫자들로 오늘의 독특한 흐름을 받아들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특이한 경험은 낯설지만 복은 늘 익숙한 틀을 넘어올 때 피어납니다. 오늘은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 예상 밖의 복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운동 필요. 금전운. 전반적으로 안정된 흐름이지만 육체적인 활력이 떨어지면 판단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날입니다. 집중력과 금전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적절한 운동과 컨디션 조절이 중요합니다. 기운을 끌어올려야 복도 자연스럽게 따릅니다. 건강운. 오늘의 핵심은 바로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짧은 운동이라도 신체 순환을 돕고 기운을 깨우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운동 부족이 쌓이면 쉽게 피로를 느끼고 집중력도 저하될 수 있으니 하루 중 일부 시간을 꼭 몸을 위해 써보세요. 애정운. 활력이 부족하면 감정 표현도 줄어들기 쉽습니다. 연인이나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작은 행동 하나, 산책이나 함께하는 활동으로 관계가 한층 밝아질 수 있습니다. 싱글은 밝고 활기찬 이미지를 줄수록 인연운이 상승합니다. 직업운. 업무 효율이 평소보다 떨어질 수 있으나 중간중간 몸을 움직이고 휴식을 주면 리듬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책상 앞에만 앉아 있기보다 짧게라도 공간을 바꾸거나 몸을 리프레시하는 행동이 오늘의 복을 깨워줄 열쇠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민트 그린입니다. 기분을 맑게 하고 활동성을 북돋아주는 색으로 신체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일, 오, 팔. 활동, 생기, 에너지를 상징하며 몸을 움직이는 모든 흐름을 긍정적으로 이끌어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몸이 움직여야 복도 따라 움직입니다. 오늘은 의식적으로라도 몸을 깨워보세요. 작게 움직이는 그 순간 복이 깨어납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유혹 경계. 금전운. 오늘은 달콤한 말이나 지나치게 좋은 조건의 제안에 주의가 필요한 날입니다. 평소보다 유혹에 쉽게 흔들릴 수 있는 흐름이 강하니 이득만 따지기보다는 신뢰와 실질을 우선시해야 금전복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운. 식욕이나 게으름 같은 작은 유혹들이 건강 리듬을 흐트러뜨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과식이나 늦은 시간 간식 등을 자제하고 기본적인 생활 리듬을 지키는 것이 컨디션 유지를 돕는 비결입니다. 애정운. 감정적으로 흔들리기 쉬운 하루입니다. 불필요한 감정의 유혹이나 과한 기대는 관계에 혼란을 줄 수 있으니 오늘은 상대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자신의 감정도 차분히 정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은 첫인상에만 치우치지 마세요. 직업운. 업무상에서도 단기적인 이익을 내세우는 제안이나 급한 결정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겉으로는 유리해 보여도 그 안에 숨겨진 조건이나 책임이 클 수 있으니 한 번 더 확인하고 신중하게 판단해야 복을 지킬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스모키 블루입니다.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차분한 중심을 잡아주는 색으로 이성적 판단력을 북돋아 줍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이, 육, 십사. 신중함, 경계, 내면의 통찰을 의미하는 숫자들로 유혹을 이겨내고 복을 지키는 힘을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달콤한 말일수록 한 번 더 의심하라. 유혹을 분별하는 냉정함이 오늘의 복을 지키는 열쇠가 됩니다.